우리 찬양 중에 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시온 찬양대와 온 회중들에게 충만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앞에 진열해 놓은 이 과일, 채소들 보니까요, 야, 이거 보고 감사 안 하면은 그 안 될 것 같다 할 만큼 아주 풍성하고 그러네요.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만들었을까 싶을 만큼 이건 하나님이 하셨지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사람은 물을 주고 가꾸는 정도만 하지 실질적으로 이렇게 열매 맺게 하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추수 감사주일인데 늘 말씀드렸지만 설교 중에 가장 힘든 게 이게 절기 설교라 그래요. 같은 설교를 자꾸 해야 되니까. 우리 박 목사님이 벌써 또 힘이 드시는가 보다. 왜 또 나한테 설교를 또 하라고 그러시는가. 그래서 박 목사님 사정을 내가 알기 때문에 또 한번 강단에 서게 됐습니다. 어떤 분은 아니 뭐 우리 목사님 석 달 쉬신 지가 얼마나 됐다고 벌써 힘드실까. 근데 이거 쉬어본 목사는 그 심정을 잘 알거든요. 예를 들어 이제 석 달을 이제 쉬셨다 그러면 제가 보기에는 한 보름 동안은 조금 여유를 가지고 쉬셨을 것 같아요. 근데 그 휴가의 반환점을 돌면 그때부터는 쉬는 게 쉬는 게 아니고 이제 교회에서 해야 할 걱정을 그 나가서 이제 계속 하는 거예요. 돌아올 때까지 이렇게 쉬었다가 들어가면 첫 번째 설교를 무슨 설교를 해야 될까? 그 걱정을 해야 돼. 하여튼 안 할 수가 없어. 그러면서 이제 교회 우리 병원에 계시는 그 분은 지금 어떻게 됐을까? 또 그 불편한 가정은 지금 어떻게 좀 편안해지셨는가? 그 집 아이가 지금 방황하고 있다는데 그 아이는 어떻게 됐을까? 뭐 이런 걱정들이 이제 계속 있어요. 그걸 가지고 이제 들어오셔서 이 일을 해보면은 휴식하고 들어오셨지만은 일을 몰아서 하니까 이게 힘드는 거예요. 들어오자마자 뭐 특별 새벽기도, 뭐 온 가족, 또 예배, 이 복음 행전이라고 하는 것이 그냥 쉽지는 않습니다. 해보면 얼마나 이게 계획이 많고 준비가 많고 그렇습니까? 그 복음 행전에 거기에 맞는 설교를 하려면 이 고민이 적지 않습니다. 이런 일들, 또 이 바자회 하기야 뭐 성도님들이 다 했지 담임 목사님이야 뭐 했겠나, 그렇지 않습니다. 머리는 제일 많이 아픕니다. 그런 그 바자회, 그 다음에 성찬식, 세례식, 그리고 이제 내일부터는 또 신년 목회 계획, 이거 제가 수십 년 해봤지만은 참 쉽지 않습니다. 어느 부서에 어떤 분을 세워야 될까? 이 부서에 있던 분을 어느 부서로 옮겼으면 좋을까? 이 부서에 오래 계셨는데 이제는 다른 부서로 옮기거나 이제 그만두게도 해야 되는데 잘 따라줄까? 뭐 이런 걱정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우리 박 목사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 박 목사님 목회를 돕는 마음으로 우리 또 한 주간 가셔서 신년 목회를 준비할 때 어느 부서에 보내시든지 간에 어느 자리로 옮겨 주시든지 간에 또 하던 일을 뭐 그만두라고 하는 수도 있겠지만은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이 우리 박 목사님을 통해서 이렇게 하라고 하시는구나, 그런 마음으로 잘 따라주는 것이 우리 목회를 돕는 일이고 하나님 앞에 바르게 하는 일이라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 성도님들은 뭐 잘 지금까지도 따라주셨지만은 아마 이번에도 잘 따라주시리라 그런 기대를 갖습니다. 잘 해 주시리라 이제 그렇게 믿습니다. 오늘 읽으신 본문 말씀을 보면 어떠한 감사로 하나님께 보답할까 그러죠. 이 말씀에는 두 가지 강조되는 주제가 있습니다. 이 말씀 안에 첫 번째는 뭔고 하니요, 감사한 일이 있으면 보답하라 하는 것이 첫 번째 강조되는 주장입니다. 감사한 일이 있으면 보답하라. 여러분, 이 감사한 일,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겠습니다만은 감사와 신앙은 비례합니다. 정비례해요. 믿음이 좋으면 이제 감사가 많아. 네, 믿음이 좀 적으면 감사가 적어. 믿음이 없으면 불평이 많아. 감사는 간것도 없고 불평이 많아. 근데 오늘 이 말씀을 주장하는 바울의 경우를 보면은 그 감사가 어느 정도인가? 그는 범사가 다 감사하다. 이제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범사에 감사하라. 감사 안 할 일이 없고 감사 못할 일이 없다. 모든 것이 다 감사할 일이다. 그러니까 바울은 우리에게 믿음의 모범, 믿음의 모델이에요. 오늘 읽으신 말씀의 배경도 그래요. 바울이 데살로니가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했어요. 교회가 세워졌어요. 성도들이 이렇게 모여서 믿음 생활 잘하는 거 보고요, 너무너무 감사하대요. 그 자체가 감사하대요. 그러면서 이 감사를 어떻게 하나님께 보답할까? 감사할 일을 한번 많이 찾아보세요. 어떤 분의 그 유행가 가사 중에요, 알몸으로 태어나서 옷 한 벌을 얻었으니 얼마나 감사한가 그러죠. 우리는 어떻게 옷 한 벌 벌었습니까? 몇 벌을 벌었습니까? 우리나라는 사계절 때문에 한 벌 가지고는 견딜 수가 없습니다. 이 세상에 태어날 때 처음부터 옷을 입고 태어난 사람은 없습니다. 전부 다 그저 알몸으로 태어났습니다. 사계절 옷이 막 가정마다 몇십 벌은 다 될 것입니다. 그 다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로 받은 선물들이죠. 집이 있죠. 아내가 있죠. 남편이 있죠. 자녀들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날마다 기동하며 호흡하며 살게 하시는, 뭐 감사를 말한다고 하면 이건 헤아릴 수 없는, 측량할 수 없는 엄청난 감사한 일을 우리는 받았습니다.
집집마다 먹을 것 많이 싸놓으셨죠. 통장에도 돈이 있죠. 요즘 우리나라가 또 좋은 나라가 돼서 이게 또 뭐 연세 드신 분들한테 용돈도 꽤 많이 줍디다만, 그 통장에도 돈도 있고, 아프면 얼마든지 병원도 다닐 수 있고. 지금 우리가 수십 년 하루 세 끼, 세 끼만 먹습니까? 뭐 간식 먹고 또 뭘 먹고 뭐 하여튼 뭐 쉴 새 없이 먹었는데, 수십 년 먹었는데 아직도 먹을 것이 있을 것입니다. 너무너무 감사할 일, 감사한 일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에게 이 책망에 가까운 말씀을 하시면서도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사무엘하 12장에 나오는 다윗에게 내가 네게 부족한 것이 있었더라면 이것저것을 더 주었을 거다. 근데 너는 뭐가 부족해서 남의 아내를 범했느냐 하는 책망인데, 그 책망을 내놓으면은 하나님이 다윗에게 부족한 것이 없을 만큼 이것저것을 다 주셨답니다. 다윗에게만 좋겠습니까? 하나님의 본심은요, 우리로 하여금 근심하며 고민하게 하심이 본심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 가장 선한 것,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 가장 복된 것 많이도 주셨습니다. 넘쳐나도록 주셨습니다. 우리가 감사한 일을 헤아린다면 한두 가지가 아닐 거예요. 저희 둘째 딸이 어버이날이라고 해서 저희 아내와 저한테 이게 글을 써 보냈는데요. 감사의 내용을 67가지인가 이렇게 막 썼어요. 뭐가 그렇게 감사가 많은지. 곱슬머리로 태어난 거 감사합니다. 동생 주신 거 감사합니다. 언니 주신 거 감사합니다. 막 이렇게 많이 썼더라고요. 근데 하나님은 육신의 부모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뭐라고 지적을 하는 거니? 육신의 부모는 악할지라도 자녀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그건 기본이 악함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줬는데요. 우리 둘째 딸의 얘기를 보면은 67가지 그만큼 고마움, 감사함이 있더라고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 본성이 악이 없어요. 악함이 없으세요. 본래 성품이 선하세요. 그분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 얼마나 귀하고 복되고 선하고 한두 가지겠습니까? 이것저것을 모자람이 없이 부족함이 없이 다 채워주신 분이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오늘까지 살은 것 우리 힘으로 살았겠습니까? 야, 뜻하지 않게 세상을 떠나는 사람들 우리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한순간에 몸을 다쳐서 사고를 당하는 경우도 많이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말로 한다면 이거는 표현이 안 될 만큼 헤아릴 수도 없을 만큼 굉장한 은혜를 받았습니다. 감사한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근데 제가요, 많은 것들을 받았는데 그 받은 것 중에 가장 귀한 것을 세 가지를 뽑아봐라. 그런다면은 제가 세 가지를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감사한 일 중에 가장 귀하고 선하고 가장 가치 있는 것, 첫 번째는 구원입니다. 이거는 내 노력으로 쟁취해낸 게 아니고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아직도 범죄했었을 때에, 선과 악을 분별하지도 못했을 그때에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일찍이 택한 하나님의 자녀로 예정하시고 택해 주셨고요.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죄 가운데 태어나서 살아오면서 알고 모르고 지은 죄가 어디 한두 가지겠습니까? 근데 지은 죄를 우리 힘으로 스스로 해결할 길은 없습니다. 짓기는 내가 지었는데도 내 힘으로는 해결할 길이 없습니다. 그 죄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죄 없는 예수님 이 땅에 보내주셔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 돌아가게 하셨고, 그 수천 년 전 이야기를 나를 위함이라고 우리의 마음을 감동해서 성령님 우리에게 믿어지게 하셨으니 이 구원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얼마나 가치 있는 일인지요. 그는 평생 우리의 두뇌로는, 우리의 말로는 표현할 수 없고 헤아릴 수 없는 어마어마한 복이 구원의 복인 줄 믿습니다.
저는 어릴 적부터 주일학교를 다니면서 그때도 구원의 주님을 어릴 적에 노래를 배우면서 찬양을 했고, 지금까지도 구원의 주님을 찬양하고, 내가 96세 화요일 오후 2시 죽을 때까지 여전히 구원의 주님을 찬양할 거예요. 아니, 어릴 적부터 수십 년 구원의 은혜를 찬양하는데 왜 그 찬양이 지겹지도 않고 그 찬양이 지루하지 않을까요? 그것은 그 구원이라는 단어에 담겨진 그 복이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 광대하고 위대하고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그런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구원 안에는 우리의 죄사함이 있고, 그 구원 안에는 영생이 있고요, 그 구원 안에는 천국이 있단 말이에요. 우리는 아무리 몸부림을 쳐도 나이를 안 먹을 수가 없습니다. 이제 한 달 반 정도 지나면 여러분들 다 동일하게 이제 또 한 살씩 또 잡숴야 돼요. 하여튼 먹기 싫어도 먹어야 돼. 한 살씩 다 잡숴요. 근데 그 좋은 음식을 먹으면은 건강이 이렇게 좋아지는데 나이를 자꾸 먹으면은 늙어집니다. 신기하죠. 아무리 뭐 재주를 부려도 나이 먹고 안 늙는 사람은 없습니다. 만약에 나이를 먹었는데도 안 늙었다, 그건 괴물에 해당되지 사람은 아닙니다. 사람은 나이 먹으면 늙게 돼 있습니다. 제가 20대 사진을 딱 보면서요, 지금 내 모습을 보면 야, 내가 왜 이렇게 변했나? 내가 원해서 이렇게 변한 거 아닙니다. 나이를 먹게 돼 있고 먹으면은 늙게 돼 있고, 늙다 보면은 반드시 피할 수 없는 것이 죽게 돼 있습니다. 다 죽게 돼 있어요. 죽은 이후의 사건이 너무나도 어마어마한 사건이 펼쳐질 것인데요, 하나님이 그 앞에 또 죽음과 동시에 서셔가지고 예수 믿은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셔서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하실 것이고, 예수 없이 하나님 앞에 선 자들을 하나님은 냉정하리만큼 저주와 지옥의 형벌로 보내게 될 것인데요. 이 구원의 은혜라는 게 얼마나 크고 얼마나 가치 있고 얼마나 영광스러운 것인지 여러분 아십니까? 이 구원을 우리가 받았으니 이보다 더 큰 은혜가 세상에 어디 있겠냐는 말이에요. 예? 평생 불러도 아쉬운 그 구원, 죽을 때까지 구원의 은혜를 찬양하며 살 것입니다. 왜 지루하지 아니할까요? 그 찬양을 그렇게 불렀는데도 왜 지겹지 않을까요? 구원의 그 담겨있는 그 복이, 그 영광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구원받았습니다. 두 번째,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에는 권세가 있고요. 예수님의 이름에는 모든 것을 풀 수 있는 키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면 환자가 이렇게 고침을 받고요. 예수님의 이름을 명하면 귀신이 쫓겨나고요. 그 이름에는 권세가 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으로 기도하면 응답을 하시는 문제의 키가 예수님의 이름에 있는 줄 믿습니다. 그 이름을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셨단 말이에요. 이보다 더 큰 또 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 이름을 여러분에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골고루 다 주셨어요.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에게 다 주셨어요. 지금도 그 이름을 쓰시라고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세요. 귀신 물러가고요. 병자가 나음을 얻을 것이고, 지금도 그 이름을 의지해서 무엇이든지 놓고 기도해 보세요. 그때도 응답하셨지만 지금도 그 이름의 권세는 여전하기에 응답될 줄 믿습니다. 또한 성령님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보혜사 성령님, 위로하시는 성령님, 인도하시는 성령님, 동행하시는 성령님, 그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 그 성령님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얼마나 얼마나 감사하고 귀한 일입니까? 감사한 일 한두 가지가 아닌데 세상에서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것을 받았는데, 여러분, 이제는 감사한 일을 우리가 확인했고 감사한 일을 받았으니 이 본문에서 두 번째 강조하는 그 뭔고 하니 이제는 보답을 해라. 보답을 하되 감사함으로 보답하라 그랬어요.
억지로 하는 게 아닙니다. 보답은 억지로 하는 게 아니에요. 무엇을 바라고 하는 보답은 아닙니다. 감사함으로 무엇으로 보답할고, 보답할 때는 전제가 감사가 있어야 합니다. 마지 못해서, 죽지 못해서 이렇게 하는 것은 보답이 아니에요. 나아만 장군이 엘리사를 찾아갔어요. 그래서 문둥병을 좀 낫게 해달라는 요청을 하죠. 그래서 요단강 강에서 7번 목욕하고 가라. 나아만이 처음에는 믿음이 없어가지고요, 화를 냈어요. 근데 나중에 그 신하를 통해서 그 마음을 고쳐먹게 돼요. 아니, 우리가 지금 엘리사를 만나서 이게 나병을 고치러 왔지, 지금 그분이 시키는 거에 대해서 마음에 안 든다고 화를 낼 위치가 아닙니다. 장군님이요, 그분이 시킨 대로 한번 해봅시다. 그게 뭐 돈이 드는 것도 아닌데, 요단강에 가서 뭐 7번 미역 감고 나오면 된다는데 그게 뭐 그렇게 어렵습니까? 해봅시다. 그때 나아만이요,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아하, 그래, 신하의 말이 맞다. 내가 병 고치러 왔지 무슨 자존심 싸움하러 왔나? 가보자. 그래서 엘리사가 시키는 대로 요단강에 가서 목욕 7번 딱 하고 나니까 깨끗하게 나음을 받았습니다. 큰 은혜를 받았죠. 너무너무 고마운 거예요. 감사한 거예요. 그 다음에 나아만이 뭐 한지 아세요? 내 거 받으세요. 이거 좀 받으세요. 옷을 받으세요. 예물을 받으세요. 보물을 받으세요. 억지로 바치는 게 아닙니다. 엘리사가 처음에 사양했어요. 안 받겠다고 그랬는데 계속 받으라는 게 억지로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너무너무 고마워서 감사해서 좋아서 좀 드리는 거예요. 이걸 보답이라고 그러는 게 보답. 삭개오가 예수님 만났습니다. 내 집에 구원이 임할 것이다. 이게 엄청난 일 아닙니까 이게? 세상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 받던 그가요, 예수님을 만나면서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는다. 야, 이 뭐 너무 삭개오가 너무 감격하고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가 막 자원해서 내 재산의 절반을 드리고 남의 걸 토색했으면 4배나 갖고 드리겠나이다, 드리겠나이다.
이걸 보답이라고 그래요. 여러분, 감사한 일이 있으면 보답하는 거예요. 보답을 하되 감사함으로 하는 것이지 억지로 하는 게 아니에요. 남의 눈치 때문에 하는 게 아니에요. 뭐 내가 이렇게 보답을 열심히 하면 뭐 권사도 주고 장로도 되게 하고 뭐 안수 집사도 되게 하고 뭐 여러 가지를 주겠지. 그런 걸 기대하고 하는 거는 참된 보답이 아니라고요. 그래서 보답을 할 때는 감사함으로 하는 거예요. 우리 담임 목사님이 이제 한 주간 내에 기도하시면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무슨 직분들 감당해야 할 무슨 무슨 사역들을 맡기실 거예요. 요거 맡기면 뭐 나한테 앞으로 잘해주겠지. 요걸 잘하면 또 뭐 권사나 뭐 장로 되도록 안수 집사가 되도록 뭐가 되도록 해주겠지. 그렇게 기대하고 하는 게 아니에요. 보답은 뇌물성이 없어야 돼요. 그냥 감사함으로 보답하는 거예요. 그 보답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지 않겠는가? 그건 뭐 내 자유 아니겠는가? 그 자유일까요? 아닐까요? 한번 성경 한 군데 볼까요? 우리 역대기하 32장 25절 그 히스기야 왕에 관한 내용인데 한번 읽어봐요. 다 같이 시작.
히스기야가 마음이 교만하여 그 받은 은혜를 보답하지 아니하므로 진노가 그와 유다와 예루살렘에 내리게 되었더니.
은혜를 누구보다 많이 받은 그 히스기야 왕이에요. 병들어 죽게 됐죠. 그때 하나님이 그의 생명을 연장시켜 줬습니다. 큰 은혜를 받았죠. 근데 그 은혜를 받았으면 이제 보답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히스기야가 마음이 교만해서 마치 내가 잘해서 고침을 받은 것처럼, 내가 좋은 약을 쓰고 내가 좋은 의사를 만나고 내 힘으로 뭐 고침을 받았는 것처럼, 나음을 얻었는 것처럼 교만 떨다가 그가 다시 이제 세상을 떠나게 되죠. 그것을 보답하지 아니했다라는 말로 표현을 했습니다. 받은 은혜 많이 받았죠. 넘치도록 받았죠. 구원받았고 예수님의 이름을 받았고 성령님을 받았는데 얼마나 대단한 걸 받았습니까, 여러분? 평생 보답해도 모자랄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제는 보답을 하셔야 됩니다. 보답은 뭘로 할까요? 두 가지로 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말로 하는 겁니다. 입만 열면 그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보답이라고요. 감사함으로 보답하는 거니까 자꾸 감사하세요. 아내를 봐도 감사하고 남편을 봐도 감사하고 남편이 없어도 감사하고 아내가 없어도 감사하고, 그죠? 나이를 먹어도 감사하고 젊어도 감사하고 아침 먹으니까 또 감사하고 점심 먹어도 또 감사하고 산책을 해도 또 감사하고, 하여튼 감사가 넘쳐야 돼요. 말로 감사하세요. 입으로 감사하세요. 입만 열면 감사가 나와야 돼요. 왜 이렇게 불평이 많고 짜증이 많으시냐고요. 자꾸 감사하세요. 두 번째는 물질로 해야 돼요. 물질로. 이 나아만과 삭개오 보니까 막 드리겠다는 거예요. 이거 받으세요. 드리겠습니다. 드리겠습니다. 오늘 감사, 추수감사 예배, 추수감사 예물 모두 다 올려드렸겠죠. 아이고, 깜짝 잊어버렸네. 나 못 가져왔네. 다음 주에 또 하세요. 물질로 할 수 있는 것, 이거 다 하나님 앞에 보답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재물 얻을 능을 주셔서 그 힘으로 재물을 얻었는데 마치 내가 노력을 하고 내가 운이 좋고 내가 재수가 좋고 내 능력으로 뭘 얻었다고 그 교만 떨면 안 됩니다. 그럼 히스기야 왕의 꼴처럼 하나님의 진노가 그와 예루살렘과 유다 모든 민족에게 내린 것처럼 보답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보답해야 합니다. 보답을 하되 감사함으로 하세요. 그래서 우리는 감사가 넘치고 보답을 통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루 말할 수 없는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남은 생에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보답하며 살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